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십오 장 일 절에서 삼 절, 십일 절, 그리고 삼십이 절까지입니다. 그때 세리들과 죄인들이 모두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가까이 모여들고 있었다. 그러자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이 저 사람은 죄인들을 받아들이고 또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는군 하고 투덜거렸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셨다. 어떤 사람에게 아들이 둘이 있었다. 그런데 작은 아들이 아버지 재산 가운데서 저에게 돌아올 몫을 주십시오 하고 아버지에게 말하였다. 그래서 아버지는 아들들에게 가산을 나누어 주었다. 며칠 뒤에 작은 아들은 자기 것을 모두 챙겨서 먼 고장으로 떠났다. 그리고는 그곳에서 방종한 생활을 하며 자기 재산을 허비하였다. 모든 것을 탕진하였을 즈음 그 고장에 심한 기근이 들어 그가 곤궁에 허덕이기 시작하였다. 그래서 그 고장 주민들을 찾아가서 매달렸다. 그 주민은 그를 자기 소유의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다. 그는 돼지들이 먹는 열매 꼬투리라도 배를 채우기를 간절히 바랐지만 아무도 주지 않았다. 그제야 제 정신이 든 그는 이렇게 말하였다. 내 아버지의 그 많은 품팔이꾼들은 먹을 것이 남아도는데 나는 여기서 굶어 죽는구나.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렇게 말씀드려야지. 아버지, 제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저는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저를 아버지의 품팔이꾼 가운데 하나로 삼아 주십시오. 그리하여 그는 일어나 아버지에게로 갔다. 그가 아직도 멀리 떨어져 있을 때 아버지가 그를 보고 가여운 마음이 들었다. 그리고 달려가 아들의 목을 껴안고 입을 맞추었다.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하였다. 아버지, 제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저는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일렀다. 어서 가장 좋은 옷을 가져다 입히고 손에 반지를 끼우고 발에 신발을 신겨주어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아라. 먹고 즐기자.
나의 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도로 찾았다. 그리하여 그들은 즐거운 잔치를 벌이기 시작하였다. 그때 큰아들은 들에 나가 있었다. 그가 집에 가까이 이르러 노래하며 춤추는 소리를 들었다. 그래서 하인 하나를 불러 무슨 일이냐고 묻자 하인이 그에게 말하였다. 아우님이 오셨습니다. 아우님이 몸성이 돌아오셨다 하여 아버님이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습니다. 큰아들은 화가 나서 들어가려고도 하지 않았다. 그래서 아버지가 나와 그를 타이르자 그가 아버지께 대답하였다. 보십시오. 저는 여러 해 동안 종처럼 아버지를 섬기며 아버지의 명을 한 번도 어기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저에게 아버지는 친구들과 즐기라고 염소 한 마리 주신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창녀들과 어울려 아버지의 가산을 들어먹은 저 아들이 돌아오니까 살찐 송아지를 잡아주시는군요. 그러자 아버지가 그에게 일렀다. 얘야, 너는 늘 나와 함께 있고 내 것이다, 네 것이다. 너의 저 아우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되찾았다. 그러니 즐기고 기뻐해야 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천미 예수님, 예, 벌써 오늘 토요일 맞이했습니다. 음. 아, 혼자 미사를 이렇게 해보면은 제일 힘든 게 강론하는 겁니다. 교우들이 앞에 있을 때와 저 혼자 벽을 보고 강론하는 것과는 차이가 좀 많이 나죠. 어, 물론 제 옆에는 제 껌딱지같이 쫓아다니는 고양이 쪼꼬가 항상 미사 때도 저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주님, 주님께서 쪼꼬와 함께 하고 할 수는 없는 거지요. 하여튼 하루빨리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라는 말을 할 날을 그리워 봅니다. 아무튼 원하건대 이십이일에는 주일 미사를 본당 신자들과 같이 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clears throat> 예, 오늘 그 유명한 루카복음 십오 장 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 뭐 흔히 돌아온 탕자 이야기, 라고 얘기하지만은 하느님의 입장에서, 다시 말하면 아버지의 입장에서 묵상할 수 있고, 큰아들의 입장에서 묵상할 수 있고, 또 작은 아들의 입장에서 묵상할 수 있고요. 또 심지어는 작은 아들들이 돌아와서 졸지에 풀 뜯다가 죽임을 당한 살찐 송아지의 입장에서도 우리는 묵상거리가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복음 중에 복음, 이 아름다운 복음은 이렇게 짧은 평일 미사 강론 때 다 드릴 수가 없지요. 에, 보통 뭐 피정 가서 하루 종일 해도 한 삼분의 일 정도밖에 다 얘기를 못하고 옵니다. 어느, 어느 수녀원이라든지 또 신학생들 또 사대장 피정 때 그래도 한 일주일 정도 이렇게 주었을 때 넉넉하게 묵상할 수 있는 그런 테마라고 생각이 됩니다. 에, 그래서 오늘 앞에 부분만 우리들이 잠깐 묵상을 하고자 합니다. 에, 유대법에 의하면은 장남은 재산의 삼분의 일을 가질 수가 있고요. 차자, 둘째 아들은 삼분의 일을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이 통상적으로 이 유산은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분배가 되는 거였지만은, 그렇지만 예외적으로 아버지가 일에서 물러나고 싶다든지 그럴 때는 아버지 살아 생전에도 그 재산을 분배받을 수는 있었습니다. 예, 그렇지만 복음에 등장하는 이 작은 아들이 재산을 달라고 하는 이 요구는 아주 몰인정함이 배어있는 그러한 재산 분배 요구였습니다. 한마디로 협박을 합니다. 아버지, 당신이 돌아가실 때 어차피 내가 받을 몫의 재산이 있는 거 아니요. 그러니 그 몫의 재산을 지금 주시오. 그리고 이것을 떠나게 해주시오. 이 둘째 아들은 살아계신 아버지를 죽은 아버지 대하듯 합니다.
하느님은 분명히 살아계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신앙의 발전은, 그리고 신앙을 통해서 느끼는 참 기쁨은 얼마나 살면서 살아계신 하느님을 체험하느냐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한평생을 신앙생활한다고 하면서도 단 한 번도 살아계신 하느님, 역동적인 그 하느님의 역사를 체험하지 못한다면 참으로 불행합니다. 물리학자이면서 또 철학자였던, 또 신앙 종교가였던 파스칼은 살아계신 하느님을 체험했던 그날을, 그 순간을 잊지 못해서 한평생 그의 양복 옷 안단에 양피지에다가 이렇게 적어가지고 붙이고 다녔다고 합니다. 몇 년, 몇 월, 몇 시, 그 시간에 나는 아브라함의 하느님, 야곱의 하느님, 이사악의 하느님, 그리고 나 파스칼의 하느님을 만났다. 파스칼은 이성이 신앙을 앞서려 할 때마다, 하느님을 자꾸 분석하려고 할 때마다 살아계신 하느님을 만났던 그 시간을 상기하면서 옷의 안단을 보면서 겸손을 청했다고 합니다. 살아계신 하느님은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구체적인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하느님은 목석이 아닙니다. 하느님은 컴퓨터도 아닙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에게 하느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살아계시다는 것을 느껴보신 적이 있습니까? 우리 쪽에서 하느님이 옆에 계셔도 그거를 못 느끼기 때문에 하느님 쪽에서 우리에게 말을 건네오십니다. 나는 죽은 야훼가 아니라 살아있는 하느님이시라는 것을 느끼게끔 하느님 쪽에서 먼저 보여주십니다. 대개는 세 가지의 루트를 통하여, 채널을 통하여 우리에게 당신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보여주시는데, 첫 번째는 말씀을 통해서 당신의 현존을 드러냅니다. 두 번째는 성사를 통하여 당신이 살아있음을 보여주십니다. 세 번째는 체험을 통해서 보여주십니다.
첫 번째가 말씀을 통해서 당신은 죽은 하느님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느님이라는 것을 느끼게 해주신다고 그랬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에 하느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으며 어떤 쌍날칼보다도 더 날카롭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영혼과 정신을 갈라놓고 관절과 골수를 쪼개어 그 마음속에 품은 생각과 속셈을 드러냅니다. 성경을 통하여 더 정확히 얘기하면은 그냥 잡지 같은 매일 미사책보다는 내 죽을 때 관에 녹아주갈 성서책, 내 손때가 묻은 그러한 성서를 통하여 반드시 성령의 도우심을 받고 성경을 읽고 그리고 필사하면은 살아계신 하느님을 체험합니다. 지금 들은 히브리서처럼 하느님의 말씀은 죽어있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고 매갈머리 없는 것이 아니라 힘이 있고 무딘 칼이 아니라 쌍날칼보다도 더 날카롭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굳어진 인간의 마음을 꿰뚫어서 우리의 영혼과 정신을 갈라놓고 관절과 골수를 쪼개서 그 마음속에 품은 생각과 속셈을 드러내는 위대한 힘이 있는 것이 바로 말씀입니다. 예로니모 성인은 성경을 읽지 않고 하느님을 안다고 하는 자는 새빨간 거짓말쟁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살아계신 하느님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하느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말을 건네오십니다. 나는 목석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느님이라는 것을. 말씀을 가까이 하면은 자동적으로 기도하게 됩니다. 성경을 가까이 하면은 자동으로 기도를 통해서 오시는 하느님을 체험합니다. 그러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으면은, 성경을 읽지 않으면은 절대 기도 안 합니다. 그리고 기도하더라도 그건 빈 기도, 헛기도, 알맹이가 빠져있는 기도입니다.
열 번 듣는 것보다는 한 번 읽는 것이 은혜롭고 또 열 번 읽는 것보다는 한 번 쓰는 것이 은혜롭다. 듣고 읽는 것도 은혜롭지만은 쓰는 것이 가장 은혜롭다는 라틴어 격언입니다. 성경을 쓰면서 지혜가 열립니다. 실타래처럼 엉겼던 복잡한 일들의 그 실타래의 앞과 뒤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혼하려 했던 부부가 성경을 쓰면서 다시 합쳐집니다. 어떤 가족은 온 가족이 초등학교 다니는 아이들서부터 성경을 씁니다. 그러면서 집안이 성가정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반드시 성령께 도움을 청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성서를 읽을 때 꿀과 같이 답니다. 무심히 들었던 사제들의 강론도 다른 느낌으로 살아 움직입니다. 우리 신부님 강론 잘 못하셔 했던 그 사람도 성령이 함께 계시면은 우리 신부님의 강론이 이렇게 깊이가 있고 이렇게 맑고 깨끗한 줄 이제야 알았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하느님은 당신이 살아계시다고 하는 것을 첫 번째로 말씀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가능한 한 매일 미사 책보다는 제대로 된 성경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당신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느끼게 해주시는 그 통로는 성사 생활을 통하여 성사 안에 당신의 현존을 알려주십니다. 첫 번째가 미사 때입니다. 미사 때 우리는 성체 성사의 은총과 능력 안에서 미사를 드립니다. 천주교 신자가 아니고 또 천주교 신자라 하더라도 성체 성사의 신비를 잘 모르는 사람은 내 입에 들어오는 이 성체가 예수님인지 못 느낍니다. 통계에 의하면은 천주교 신자 오십 퍼센트가 성체 안에 계신 예수님의 현존을 못 믿겠다라고 이렇게 얘기한다고 합니다. 참으로 슬픈 일입니다.
예비 신자들은 왜 세례를 받아야만 저 성체를 영할 수가 있나? 그냥 주면 안 되나? 주고 싶지만 못 줍니다. 성체, 성사가 뭔지를 모르기 때문에. 저는 오래전에 수인 사목을 여러 해 동안 했습니다. 죽음을 기다리는 사형수들한테 성체를 모시고 찾아가면은 한 달 동안 그 성체를 기다리면서 눈물로 성체를 받아 영합니다. 그 성체의 힘 때문에 형장에서도 얼마나 담대하게 죽음을 받아들이는지 모릅니다. 또 마지막 죽음을 앞두고 있는 환자에게 노자 성체를 영해드립니다. 그리고 죽음을 받아들입니다. 사제가 위대한 것은 바로 성체 성사가 있기 때문이지요. 회장님들도 강론할 수 있고 전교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지만 이 세상에 있는 수녀들이 다 모여도 미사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회장님들이 다 모여도 성체 성사는 이루어지질 않습니다. 그래서 인간 아무개는 약하지만은 사제 아무개는 위대한 겁니다. 성체 성사를 통해서 살아계신 하느님은 이웃과 하나 되는 법을 알려주고 계시고 죽는 법, 밥이 되는 법을 알려주십니다. 내가 이렇게 너희의 밥이 되듯이 너희들도 다른 이들의 밥이 되어야 된다. 또 고백 성사를 통해서 살아계신 하느님을 체험합니다. 고백성사 준비를 잘하고 성사를 보고 사제경을 받고 나올 때 우리는 치유됨을 느낍니다. 고백성사라고 하는 것이 일 년에 몇 번 하기 싫은 거 거쳐야 되는 그러한 과정이 아니라 하느님을 만나는 장소라는 걸 생각하면은 내 죄가 아무리 진홍색처럼 붉어도 주님께서는 내 죄를 사해 주신다고 하는 그 믿음을 갖는다면은 고백성사 때 우리는 살아계신 하느님을 체험합니다. 어느 개신교 장로가 있었습니다. 그 장로는 직업이 정신과 의사였습니다.
천주교의 고백성사에 대한 것을 분석하는 그 논문을 써야 되는데 개신교 신자인 그로서는 알 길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명동성당의 상설 고백소에서 줄 서서 고백성사를 보려고 기다리는 사람들을 육 개월 동안은 관찰을 했습니다. 근데 정말 희한한 것은 고백성사 보기 전까지의 그들의 얼굴을 보면은 정신과 의사로서 볼 때는 저 사람은 적어도 몇 개월은 치료를 받아야 될 사람이다. 상태가 아주 심각하구나. 그런데 그 조그만 골방에 들어가서 십 분, 십오 분 만에 나올 때 얼굴은 천사가 돼서 나오는 거였습니다. 이 정신과 의사는 너무나 신기했지요. 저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길래 어떻게 저렇게 바뀌어서 나올 수 있을까? 저렇게 치유가 돼서 나올 수 있을까? 결국에는 이 장로님도 개종을 결심을 합니다. 그리고 교리를 배우고 세례를 받고 한 달 지나서 첫 고백 성사를 보라는 통지를 받습니다. 하루에도 수많은 사람을 만나는 정신과 의사였지만은 고백소 앞에 섰을 때 그렇게 떨릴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백소 문이 열리고 들어가서 무릎을 꿇었을 때 희미하게 천 사이로 앞에 앉아 계신 신부님이 보였고 또 한 분이 서 있는 것을 이분은 봤다고 합니다. 예수님이 서 계신 것을 봤다고 합니다. 그 순간에 눈물이 터지고 바로 이래서 이 고백서 안에서 치유가 되는구나. 고백서 안에는 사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사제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죄사함을 감각적으로 우리 귀에 들려주시는 예수님이 그 안에 같이 계셨구나 하면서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지금 그분은 어느 본당의 총회장으로 열심히 살아가고 계시지만, 그리고 또 매일같이 미사를 드리고 한 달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고백성사 준비를 하여 성사를 잘 보고 계시다고 합니다. 우리 교우들에게 고백성사가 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은총인지 여러분들이 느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하느님께서 내가 살아있는 하느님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통로는 체험을 통해서입니다. 체험도 꽃밭 속에서의 체험이 아니라 가시덤불 속에서의 체험입니다. 깊은 고랑에 빠졌던 체험입니다. 한마디로 고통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느님을 체험하게 됩니다. 시련을 통해서 성화를 시킵니다. 예상치 못했던 고통을 통해서 성화가 됩니다. 특히 실패의 영성, 포기의 영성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느님을 체험합니다. 다윗 왕이 남의 아내를 탐했던 뼈아픈 사건을 통하여 성화됐듯이 모세가 가시덤불 속에서 사십 년의 광야에서의 고독을 통하여 야훼 하느님을 만났듯이 베드로가 세 번의 배반이라는 치욕적인 사건을 통해서 하느님을 만났듯이 실패의 영성을 통하여 살아계신 하느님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의 첫 번째 묵상 단추는 살아계신 하느님을 죽은 아버지 대하듯 대한 적은 없었던가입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또 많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들이 사순이주 토요일 미사 때 오늘 묵상해야 될 것은 나에게 하느님은 살아계신 하느님으로 현존하느냐, 아니면 책에만 있는 이론적인 하느님이냐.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살아계신 하느님은 세 가지의 채널을 통해서 당신의 살아있음을 보여주신다고 그랬습니다. 첫 번째는 말씀을 통하여, 두 번째는 성사 생활을 통하여, 세 번째는 체험을 통하여 당신이 살아계시고 살아있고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신다고 그랬습니다. 이 세 가지의 채널을 잘 맞춥시다. 아무리 라디오가 좋아도 채널이 맞지 않으면, 주파수가 맞지 않으면 하느님의 목소리를 들을 수가 없습니다. 결론으로 보면 하느님이 멀리 계신 것이 아니라 나만 왕따 시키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쪽에서 채널을 맞추지 않았기 때문에 하느님의 목소리를 들을 수 없고 그분의 현존을 못 느끼는 것이 아니겠는가. 여러분들 내일 주일입니다. 저는 내일 수녀님들 몇 분과 같이, 보좌 신부님과 같이 지난 주일처럼 또 생중계를 할 겁니다. 비록 여러분들이 성체를 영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사제가 성체를 영할 때 여러분들의, 여러분의 입에도 주님의 성체가 들어간다고 느끼시면은 성체를 영하시는 게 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장홍 강복을 드릴 때 성령의 너울이 여러분을 감싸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강복으로 강론을 끝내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이 강론을 듣는 모든 이들에게 치유의 은혜와 구마의 은혜와 담대한 믿음의 은혜 허락하시어 오늘 하루도 기쁨 속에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의 은혜를 내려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